다시 들어가. 나 등이 무거워. 자, 앞에. 시. 하나. 준비. 뒤에. 아, 치고 빨리 들어가야지. 빨리 들어가, 빨리. 왜 안 들어와, 빨리. 치고, 빨리 들어가고. 아, 빨리 들어가고. 준비. 그래서, 빨리. 빨리 와야지. 이거 뭐 하나, 이거. 이거 왜 안 와, 이거. 앞뒤 바꾸고. 바꾸고. 앞뒤 바꾸고. 아니야, 푸싱이야. 아, 그렇지. 하나, 준비. 하나. 아직 몸 안 풀렸으니까 백만. 하나, 준비. 자세 낮추고. 오른손 빡. 바로 가야 돼, 바로. 아, 들어가면서 뭘 봐야 돼, 뭘 봐야 돼, 뭘 봐야 돼, 뭘 봐야 돼, 뭘 봐야 돼. 봐야지. 짧게 잡아, 짧게 잡아, 짧게, 짧게 잡아. 빨리, 빨리 와, 빨리 뭐 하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손. 빨리, 빨리 와, 늦어, 이렇게. 하나, 준비. 하나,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빨리, 빨리 와, 빨리. 하나, 빨리, 빨리. 아니야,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 돼. 자, 들어와. 아니야, 들어와. 아니야, 넘어오자마자 일어나지 말라니까, 일어나지 말라니까. 다쳐. 못 나오잖아, 이거. 넘어오자마자 치라니까, 이거. 넘어오자마자. 빨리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뒤에? 왜 안 들어가? 들어와 있어야지. 여기 있지 마, 여기 있어야 돼. 짧게 잡으라니까. 네트 앞에서는 짧게 잡는 거야. 뒤에도 짧게 잡고. 하나, 둘, 하나, 도와야지. 하나, 둘, 하나, 파와, 파와. 빨리 와, 이거 늦어, 이거 이렇게. 빨리. 하나, 준비, 준비. 준비. 짧게. 온몸이 들어오면 안 되지. 발끝하고 손끝. 준비. 발끝하고 손끝. 준비. 그래서 넘어오자마자 손뻗을. 발이 안 오네, 발이, 발이. 발이 안 오는 거 아니야, 이게 발이. 발 나와, 빨리. 그래. 빨리, 빨리, 빨리.
자, 로테이션 옵니다. 준비. 하나, 돌아주고, 앞으로 돌아주고, 돌아주고, 때리고, 앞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돌아서, 돌아서 때려. 아, 때리는 사람이 나가는 게 어딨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잡아야지, 뭐해. 빨리 잡아. 나가. 준비. 하나, 준비. 하나. 때리다 말고 갑자기 쑥 나가. 준비, 백. 돌아서고. 빨리 와야 돼. 빨리. 준비해야지, 준비해야 돼. 준비, 준비. 그렇게 확 들어오지 말라니까. 자, 준비. 하나. 스톱. 한 발. 앞으로, 앞으로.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앞사람. 준비. 또. 더 가, 더 가. 오른발만 빼. 오른발만 빼. 정면. 한 발. 이제 한 발 들어와. 이렇게 빨리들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생각대로. 때리다 말고 어디가? 짧게 잡으라니까. 그거 안 된다니까. 우리 가서 어디 갑니까? 어디가, 어디가? 에이. 넘어와서 공좀 모아, 모아 빨리. 때리고 왔잖아. 때리고 돌아서 때리고 이거까지 괜찮아. 이래야지. 하고 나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자, 갑니다. 하나, 또 앞으로 돌아서 해야지. 내려 준비. 나가고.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하나, 한 발, 한 발. 쫓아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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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가? 하나, 둘, 하나, 준비. 빨리 와, 빨리. 뭐야, 놀지는 못하잖아 지금. 한 번 하지 않았어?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두 번. 자, 빨리 돌아주고 나가야지. 반열 나가야지. 나가야지 빨리. 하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하나, 준비. 여기 봐야지. 와서 돌아주고. 하나, 준비. 오, 준비. 하나. 짧게 잡어. 이 길게 잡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준비. 하나, 준비. 아, 뭐합니까? 이래가지고 이거 뭐 어디, 어? 하나, 둘. 빨리 와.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야, 내가 밀린 상태에서 세게 치면 소용이 없잖아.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는 몸을 치고 친 다음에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야. 몸을 치고 들어가야 돼. 본다. 들어갔어요. 그죠? 이거는 괜찮은데 하고 나서 이렇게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야. 이 설명을 왜 해주냐면 공을 우리가 들어가면서 쳐줘야지 기다린 상태에서 치고 소용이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강도보다 타이밍이야. 타이밍. 에이. 하나, 둘, 하나, 넷, 하나, 넷, 오, 나가야지 빨리. 하나, 또 왜 멈춰 있어? 때리고 와야지. 아, 빨리. 아, 힘만 자꾸 들어가고 있어. 아, 들어와야지. 하나, 준비. 전진, 전진. 안 되잖아. 전진이 안 되잖아. 전진, 전진. 이거 더 바짝 붙어야지. 바짝 붙어야지 전진이 된 거잖아. 아, 떨어졌다. 이거 더 붙어야지. 아, 붙어주고, 붙어주고. 이건 더 붙어야지. 더 붙어야지 이게.
가 됐든 안 됐든 간에 자, 항상 공격을 앞으로 하고 내가 일로 공격을 했으니까 일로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 어? 여기 쳤으니까 오면 여기밖에 안 온단 말이야. 내 공이 안 된다. 어? 그리고 당연히 치고 여기 맞고 때렸는데 저를 빠져나간다 그러면 그때 가야지 하고 내 진짜 중요한 자리 넣어버리면. 하나, 준비, 준비 더, 준비, 하나, 또, 빨리, 준비. 라운드 잡아야, 라운드 잡아야. 늦어. 왜 이렇게 우왕좌왕할까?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여기하고 서로 맞춰야 되는 위치가 틀리잖아. 왜 같이 움직여, 왜? 짧게 짧게. 아, 여기잖아. 여기는 잡아주면 좋은데 안 잡아줘도 상관없는 데야. 아, 이렇게 성격이 늦어. 아, 빨리! 붙어가서 잡아줘야지. 어디 잡아야 돼? 어디 잡아야 돼? 여기 잡는 거잖아. 와, 그리고 왜 어디가? 아, 빨리 때리고 와야지. 또 지나갔다. 여기 빨리 가, 빨리 가. 너 하나. 저 우왕좌왕 미리 좀 주워놔줘. 아, 또. 아, 왼발. 아니, 나가야지. 그럼 이쪽 가야지. 왜 또 들어와. 아, 선생님, 공 맞아. 비겨, 비겨. 하나, 우리. 아, 빨리 뒤로 가, 빨리. 그걸 왜 다 하려고 욕심을 내. 그냥 파트너한테 넘겨야지. 그건 잡아도 어쩌다 한번 제대로 잡히면 점수 따는 거, 그 어쩌다 한 번을 왜 해, 그거를. 왜 어디가 잡아야 돼? 여기잖아. 본인이 잡아야 되는 데가. 거기 여기니까 여기 딱 있다가, 아니 거기 있다가 몸은 여기 있어야지. 그래야지 여기 빈틈이 안 보이니까 아, 절로 쳐야 되나 하고 상대가 올 거 아니야. 마음은 저쪽에 가 있고.
아, 공부한 사람이 아닌가.
당연히 여기 잡아야지 그거를. 그 다음에 왜 연결을 안 하냐니까. 아, 어이, 뒤에 또 뭐 다 이렇게 따로따로 놀아. 왜 와? 나가야지. 뒤에 누구야? 빨리 와. 뒤에 뭐해? 뒤에. 왜 그래? 이 백쪽보다 더 안 되네. 상대 쪽이. 내가 원하는 대로 걸리면 걸릴수록 드라이브 안 치고 나서 나한테 오겠지 내가 쳤는데 나한테 오지도 않을 수도 있단 말이야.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빨리 치면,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빨리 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확률이 80%. 적당히 치면 반도 안 돼. 어? 상대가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공을 돌려버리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타이밍을 잘 그리고 드라이브 앞사람은 직선을 치는 거보다 드라이브 지나가면 대각이야, 대각. 앞사람은 직선 욕심내지 말고. 자, 하나, 둘, 오, 이렇게 라운드를 해야지, 라운드를 해야지. 오케이. 아, 뒤에 뭐야? 어디 잡아야 돼? 그리고 뭐해? 뭐가 지나갔어요? 뒤에 뭐 해야 돼요? 놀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뭘. 하나, 뭐가 지나갔어? 뭐가 지나갔어? 아, 자기 역할들이 안 돼. 어떻게. 어? 자, 어디 잡아야 돼? 여기 잡는 거 아니야, 여기. 짧게 짧게 잡으라니까. 왜 이렇게 또 길게 잡아가지고. 아, 나가, 빨리. 드라이브 지나가면 나가. 빨리 나가, 뭐야? 욕심낸다, 또 욕심낸다, 또. 어? 하나, 지나갔어. 하나, 뒤에 빵! 빵이 안 되잖아, 빵이. 빵이 안 되면 여기 앞사람이 잡을 기회가 안 생기는 거 아니야. 서비스 받아봐. 서비스 받아봐. 준비. 준비. 자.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때렸어? 왜 때렸어? 근데 왜 안 잡으면 어떡해. 준비. 당연히 잡아야지. 하나, 둘, 서비스 받아. 서비스 받아. 준비. 서비스 받으라고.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어떻게 저렇게 떨어지면 안 된다니까. 다시. 와, 너무 멀어. 내가 이만큼이나 떨어져 있는데. 바짝 붙어. 왜? 아니, 내가 이만큼 미리 3. 일로 더 와. 옆으로 더 와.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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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자, 빨리. 난 잡아. 지나갔는데 거기 있으면 뒷사람이 못 들어온다니까. 다시 해봐. 자, 쳤어. 자, 지나가면 여기 잡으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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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디 잡으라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다시. 어디 잡으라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아니, 뭐 이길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도대체.
왜? 하나. 빨리 와야지. 뭐 하는겨. 다시. 아, 틀렸잖아. 다시. 서비스 받으러 나가면 들어와야지. 뭐해. 빨리 와, 빨리. 빨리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뒤에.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빨리 와, 와. 또. 아까 했잖아. 나가. 뒤에 뭐 해야 돼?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빨리, 마지막에, 마지막, 마지막. 빨리. 준비. 준비, 빨리. 서비스. 서비스 받, 서비스 받. 3, 3. 오른쪽은 30%, 70%. 서 있는 데가 30대 어디야, 32. 아, 그렇지. 오른발 더 뒤로 빼. 오른발만. 됐어. 자세 낮추고. 손이 왜 여기 와 있어? 여기 와 있어야지. 와 있어, 너. 그럼. 왜? 아, 늘렸지. 빨리. 이거 더 앞에서 쳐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는. 뒤에서 치면 이제 소용이 없는 거라니까. 내가 여기서 쳤으면 다음에 여기서 쳐야지. 여기서 치면 별 의미가 없다고. 아, 뒤에 뭐 해야 돼? 아, 아니야. 이렇게 떴으면 뭐 해야 돼? 아니, 여기 와서 딱 기다리고 있어야지. 여기 오기만 해봐라. 그러면 그렇지. 더 붙어. 빨리. 아. 뒤에 뭐 해? 뭐 해야 돼? 길들을 몰라, 본인들이. 내가 이렇게 하고 길들을 알아야지. 아니야, 한 번 더 해야지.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거 마지막이야, 마지막. 준비. 빨리 와, 뭐 하고 있어. 딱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클리어 칠지 스매싱 칠지.
아, 롱 있으면 무조건 스매싱이지. 클리어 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지, 그 사람이. 자, 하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빨리. 뒤에 뭐 한다고? 그 다음에 왜 와, 왜 와, 거기를 왜 와? 기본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떠올 거지, 네가 잡을 거지. 그럼 내가 잡으면 기본이야. 저 사람이 저 롱 치는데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배드민턴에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비정상적인 거야. 공 때려주는 것도 안 때려주면 안 때리고, 어? 그런 거는 머리 숙여서 보면 안 돼. 안 때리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지.